자, 이번에는 40번 문제, 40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0번 문제는 요약문 완성입니다. 요약문 완성은 문제 유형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제 문제가 40번대에 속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없을 겁니다. 실제로는요. 요약문 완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래 순서대로 풀면 안 돼요. 제가 매번 강조하지만 쉬운 것부터 푸셔야 되고요. 그 쉬운 거 안에 들어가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요약문 완성입니다. 요약문 완성의 경우는 문단의 맨 처음 여기서부터 있는 게 아니라 주어져 있는 요약문부터 읽으셔야 돼요. 요약문 자체가 주제문이 되기 때문에 빈칸이 있긴 하지만 요거를 읽으면은 요 내용에 대해 전체적인 윤곽이 드러나기 때문에 일단 요약문부터 읽어볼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외형적으로는 혁신적인 이 건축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는 A라는 게 되어 왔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 건축 자신의 컨벤션, 컨벤션이 원래 뭐예요? 관습이라는 거잖아요. 변하지 않은 겁니다. 건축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관습과 상업화된 환경 속에서, 자신이 갖고 있었던 관습과 상업화된 환경 속에서 건축이라고 하는 것 실제로 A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나눈 to는 요게 뭔가 봤더니 좀 더 얘기를 하겠지만 이 effort에 걸리는 to입니다. 자, 어떤 노력인가 봤더니 B하는 노력이에요. 그것의 힘을 B하는 노력입니다. 뭐 하기 위해? 우리를 바꾸기 위해. 우리를 바꾸기 위해서 건축이 갖고 있는 힘을 삐리리 하는 노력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래서 to는 effort를 꾸며주는 to부정사로 보시면 돼요. 우리 effort, 뭐 ability, 뭐 이런 단어들은 뒤에 to부정사 보통 많이 오는 단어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 effort에 붙는 뒤에 붙는 to부정사가 뒤로 빠진 겁니다. 왜 그러겠어요? 주어가 길어지기 때문이죠. 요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한번 가볼게요. 외형적으로 혁신적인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혁신과 상업화된 환경 속에서 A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노력이 만들어져야 되느냐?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예술 그 건축의 힘을요 B라고 하는 노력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어 왔다? 일단 건축의 변화가 나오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노력이라고 하는 게 벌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건축이라고 하는 건 뭐로서의 건축인가 봤더니 아이디어와 practice예요. 아이디어는 어떤 관념이죠. 즉 구상, 관념과 실천으로서의 건축이라고 하는 건 점차 제한시켜 왔습니다. 무엇을요? 건축 자체에 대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정의를요, 굉장히 limit, 축소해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coughs> 구상과 어떤 실천으로서의 건축은 자기 자신에 대한 정의를 축소해 왔습니다. 특히 예측 가능한 미래에서, 즉 뭐냐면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거죠. 가까운 거라 보시면 돼요. 자, 가까운 미래에서 자, instrumentality는 도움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이 건축의 도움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서의 건축의 도움인가 봤더니 effecting actual, 실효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실제로 효과가 있는 거죠. 실효적인 변화에 있어서의 건축의 도움이라고 하는 건 that is, 즉 대시가 보이죠. 대시가 보이고 대시가 보이고 will diminish라는 동사 뒤에 보입니다. 그러면은 아, 주어랑 동사의 거리가 요 대시라고 하는 추가 설명에 의해서 멀리 떨어진 거구나 기억해 주시고요. 대시는 나중에 해석해 주는 게 편해요. 일단 자, 대신에 이건 수업이기 때문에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요 실효적인 변화라는 게 뭐냐 굉장히 궁금하시겠죠? 역시 영어의 특징 뒤에 설명이 바로 나갑니다. 즉, 이 실효적인 변화라는 게 뭔가 봤더니 이런 변화래요. Challenge, 도전하는 겁니다. 지배에 도전하는 거예요. 어떤 지배인가 봤더니 상업기관과 그리고 이 상업기관의 목표와 가치의 지배, 예, 그죠? 에 도전하는 겁니다. 됐죠? 다시 가볼게요. 상업기관과 목표와 가치에 대한 지배에 도전하는 거예요. 상업기관과 상업기관이 가지고 있는 목표와 가치에 대한 지배. 됐죠? 뭐 혹은 뭐 상업기관의 지배, 뭐 목표, 가치에 대한 도전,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 도전에 대한 변화입니다. 그렇죠? 이러한 것을 도전하는 변화라고 하는 거예요. 즉 기존에 있었던 뭐 약간 거부, 뭐 반항 이런 이미지가 되겠죠. 이런 변화에 있어서의 건축의 도움이라고 하는 거는 will diminish입니다. 뭐 하고 있어요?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즉 이런 구조가 되고 있어요. 원래 건축은 뭔가 이렇게 진보적이라는 거야. 변화를 추구하는 녀석이었는데 점차 어떻게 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이 변화라는 거, 원래 건축이 갖고 있었던 변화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런 그런 거죠. 상업적인 어떤 기관의 어떤 지배, 상업적인 기관이 가지고 있었던 목표, 상업적인 기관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전하는 변화인데 이런 변화 속에서의 건축의 도움이라고 하는 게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라고 하는 시간은요. 어떤 시간이에요? 견줄 수 없는 혁신의 시간이고요. 그리고 선택의 자유의 시간입니다. 즉 엄청나게 많은 혁신이 이루어져 있고 선택이 굉장히 많은 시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while이죠. 이런 반면에 실제는 이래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내용이 나올 겁니다. 실제는 이 건축가 스타일과 어떤 형태라는 것 자체가 뭐 가끔씩은 종종 매력적인 포장이자 재포장이에요. 근데 뭐에 대한 포장과 재포장인가 봤더니 똑같이 입증되고 시장성이 있고 시장성이 있는 개념에 대한 재포장이라는 겁니다. 즉 뭐예요? 실제로 입증됐어요. 이미 널리 퍼졌다는 겁니다. Marketable이요. 돈이 된다는 거예요. 돈이 되는, 이미 실제로 입증이 됐고 돈이 될 만한 개념을 한 번 더 싸는 거야. 한마디로 뭐 하는 겁니까? 재탕하는 거죠. 원래 건축은 혁신적인 건데 사라져가고 있어요. 원래 혁신적이고 굉장히 새로운 걸 추구하는 건데 이미 했던 거를 다시 한 번 더 재포장하고 있습니다. 역시 재탕, 삼탕이라고 하는 현대 건축학의 어떤 부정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어요. 현재는 혁신이 굉장히 많고 선택의 폭이 많은데 실제는 알고 봤더니 건축가들의 스타일과 폼 자체가 계속해서 똑같은 걸 우려먹고 있는 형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속도 with which이기 때문에 따로 가져야 됩니다. 이 속도를 가지고 급진적인 디자인들, 누가 한 유명한 건축가들이 한 급진적인 이 디자인이라고 하는 건 어떤 대중들의 인정을 받고요. 인기도 얻었어요. 됐죠? 유명한 건축가들이 한 급진적인 굉장히 진보적인 디자인은요. 인정도 받았고 대중들의 사랑도 받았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With speed, 속도감 있게 이런 것이 이루어졌어요. 됐죠? 두 별개로 가시면 돼요. 속도감 있게 유명한 건축가들의 만든 급진적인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빠르게 인정도 받고 빠르게 인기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속도라고 하는 건 무엇을 설명해 주느냐? 포멀 이노베이션이니까 형식적인 거예요. 혁신적인 혁신이라고 하는 게 그 자체로 중요한 상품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즉 뭡니까? 원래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상업화를 거부했는데 점차 뭡니까? 혁신이라 불리우고 뭔가 변화를 추구해야 될 건축들이 점점 그들이 비판해 왔었던 그런 기성세대의 모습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세 개 되겠죠? 이런 속도, 속도감 있게 진보적인 디자인은요, 인정도 받았고 인기가 얻게 되었어요. 이런 속도는 뭘 얘기해 주느냐, 즉 빠르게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되었다라는 거는 형식적인 혁신이 그냥 혁신이라는 말 그대로 그냥 말만 있는 혁신이라는 거죠. 형식적인 혁신이 그 자체로 중요한 상품이 되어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급진주의의 망토 아래에서 기존의 건물 유형학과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관습들은 얘네들은 뭘 가지고 있었느냐? 그들의 편안한 익숙함과 함께 기존의 건물의 유형학과 프로그램의 관습이라고 하는 것들은 여전히 지배적이고 여전히 팔리고 있습니다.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굉장히 혁신이라고 하고 있지만 이미 이 혁신이라고 하는 이 급진주의라고 하는 게 뭐가 되고 있어요? 그냥 기존에 있던 관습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유형학과 프로그램의 관습이라고 하는 건 익숙함에 따라서 지배하게 되고요. 역시 팔릴만한, 즉 marketable이라 앞에 나왔었던 거랑 똑같은 거죠. 팔릴 수 있는 어떤 상품으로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이라는 거죠.
연립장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필사적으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뭔가 봤더니 바로 건축에 대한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있습니다. 해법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건축? 건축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어떤 잠재력을 자유롭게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어떤 잠재력이에요? 우리의 어떤 사고방식을요, 바꾸는 거죠. 어떤 사고방식? 생각하고 행동하는 우리의 방법을요, 변형시킬 수 있도록 변형시키는 그 건축만의 잠재력을요, 마음껏 뛰놀 수 있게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건축에 대한 접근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뭐야? 말 그대로 혁신을 진짜 혁신처럼 이루어지게 해서 건축의 어떤 패러다임을 바꾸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문제로 가볼게요. 자, 건축이라고 하는 건 외형적으로 보기엔 혁신적이에요. 근데 점차 우리의 관습과 상업화된 환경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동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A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Not change라는 의미가 들어가 주시면 돼요. Not change니까 1번부터 5번 중에 change가 아닌 것은 일단 fixed 고정되어 있고요. Trapped 꽉 막혀 있는 거죠. Standardize는 어떤 형식에 얽매이는 거니까 fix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Localize는 현지화되는 거니까 아니고요. Underestimate는 평가 절하되는 거니까 아니에요. 일단 4번과 5번은 탈락입니다. 이 A에 들어가는 1, 2, 3번 다 돼요. 그래서 어떤 노력이 이루어져야 돼요? 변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B는 변화와 비슷한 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공유하다, 활성화되다, 컨트롤하다. 어느 게 변화와 가까워요? 바로 이 activate가 변화와 가깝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됩니다.